청개구리 시장 탐험대 청시탐탐은요, 친구들에게 경제활동을 통해서 수원시 전통시장 활성화에 대한 경제관념도 심어주는데 학생들이 직접 시장에 체험을 통해서 구매도 하고 물건도 계획해보는 그런 활동을 통해서 경제관념을 알려주는 체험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시장에 있는 걸로 해도 되지 않을까요?
시장에 대해서 저희 딸이랑 이렇게 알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. 그리고 자기가 돈을 가지고 완제품이 아닌 자기가 고민해서 오늘 먹거리를 뭘 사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 고민해서 하는 거 보니까 너무너무 기특하기도 하고, 오늘 이렇게 맛있는 먹거리 그리고 재밌는 놀거리까지 있으니까 다음부터는 많이 좀 이용해야 될 것 같네요. <laughs>
시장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. 그리고 신났고 친구들이랑 협동해서 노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청시 화이팅!
탐탐 화이팅!